다리가 짧으니 뭐 신어도.
다리를 좀 늘리면 안 될까요?
굽을 높은 걸 신어야지 막.
굽을 높은 거?
프레임 굽 높은 거. 아, 요만큼만 높여도.
아, 잠깐 앉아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이거 앉아요. 혼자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닌 거예요.
아니 근데 나가 혼자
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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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
안 돼, 해주지 마세요.
아니, 앉으면은 옆에 사람이 잡아준다니까. 중심만 잡고 있어.
아유, 산으로 가네. 산으로 가고 있어.
아니, 안 된다니까.
아니, 된다.
아니, 안 돼요. 이렇게 하면은
앉아, 앉아. 그러면 중심만 잡으라고.
예,
그러면 옆에서 틀어주니까. 앞뒤로 밀어. 밀어서 밖으로 해야지.
저희가 힘을 안 주면 못 움직이시는 거예요.
네, 지금 빠꾸가 돼야지 벗어야지.
아니, 앞으로 밀으라고.
브레이크를 놓으셔야 가지.
그렇지. 중심만 잡아. 그냥 핸들 중심만. 바퀴 틀어. 더, 앞뒤로. 앞뒤로 밀어. 쭉 밀어 그냥.
네.
확 틀어.
아, 근데 다리가 한 단계 뒤로 못 바꾸고 끄는 수밖에 없어, 이게.
끌어. 어디 끌어요?
아이, 끌어, 충분히.
아, 진짜로? <laughs> 진짜로요?
왜 그러냐면 가면 거꾸로 보는 게 앞으로.
앞으로 쭉 밀어. 저만큼 가.
이게
여기 뻔히 세워갖고
이렇게다가 남의 오토바이 박을 수가 있으니까 위험하니까. 이거 조심해야 돼요.
아니, 이거는 좀 조금. 여기 오기 전에 내가 혼자 해갖고 바꾸는 거니까.
근데 여기는 미끄러울까 더 못하는 거예요.
어디다 넣으시는 게 저기 한 칸 더 가시는 거야? 저 큰일 났네.
어디 저 뒤에다 드시려고 그래나?
여기다
걸로 드실 거예요?
네, 여기다 해보지.
넘어가.
안 넘어가.
안돼, 안돼, 안돼.
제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
안 넘어가냐, 이게. 이게? 아유, 해봐야지, 뭐.
저 뒷칸을 저기다 놓으시는 거예요?
그치, 뒤에 놔야지.
아니, 저는 자꾸 나눠주세요. 제가 그럼
이 다리가 길게 되면 나는 짧아갖고 이게 잘 안
예.
랜딩 기어를 하시든지 뭐 어떻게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하다 보면 된다는 게 몇 번 넘는 거. 어차피 그다음에 전데요.
앞으로 한번 왔다가
바닥이 미끄러워서 그래. 바닥이 미끄러워.
그만.
그래, 나는
핸들 반대로. 핸들 반대로. 원위치.
아, 왜 이렇게 찍어?
핸들 원위치. 쭉.
시동 걸면은 편해요?
예?
시동 걸면 편해?
쭉.
아, 시동을 걸면 편하죠, 뭐예요?
쭉.
아니, 시동 거는 거 똑같지요, 뭐.
똑같아, 똑같아.
핸들 원위치.
근데 이 다리 한다면 이거 저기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쇼바 내리셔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
자, 그만.
신발도 높은 거 샀는데.
자, 일동 박수.
지금 이게 저런
와.